Dreaming on a Sunday morning. Woke up in a world closer to you. It was a Sunday morning. No traffic on the avenues. Oh, dream a little.
오빠 약간 심야괴담이 나올 것 같지 않아?
아, 여기 뭐야? 어디야? 무서워, 분위기가.
여기는 안반데기라는 곳인데 우리 올라올 때가 귀 먹먹했지?
안반데기? 지금 코도 막혔어, 나. 너무 높아, 여기.
여기가 고지대라서 경사가 심해서 기계도 못 올라와서 소로 밭을 일구는 그런 고랭지 지역이야.
어.
오빠 이거 봐봐. 내가 여길 왜 들였는지. 봐봐. 3, 2, 1.
뭐야, 이게?
야, 이게 배추야, 오빠. 엄청 크지?
배추?
어. 야, 여기가 고랭지 지역이라서 배추가 맛이 일품이야.
우와, 엄청 많은데? 우와.
그래서 여기는 별도 원래는 정말 예쁘고 배추도 좋고 밭도 땅도 너무 좋아서.
우와. 어.
근데 이 느낌이 너무 좋다.
그리고 뭐 돌아가, 뭐.
여기 풍력발전소 같은 것도 있고 아무튼 진짜 뭔가 좋다. 그거 같아. 수련회 옛날에 올 때 그런 느낌 나기도 한다.
어.
그치?
아니, 여기 구름 엄청 빨라, 알아? 아까 오는데 구름이 엄청 빨라.
오, 진짜. 공기가 근데 좋긴 하다. 요즘 같은 도시에서는 별을 못 보잖아. 근데 봐봐, 저기 지금 별이 보여서 너무 좋다. 별도 보이고 구름도 보이고 배추도 보고.
저 돌아가는 거에 구름이 잘릴 것 같아.
<laughs> 어, 너무 좋다.
그지? 너무 낮게 있어.
와, 우리 별 사진 저 별 있다? 오빠 여기 별 있는데 별도 한번 사진 찍자. 진짜 별이 찍힌다.
와, 구름이 많다, 근데.
어. 서울에서는 볼 수 없던.